알고 있냐?
네, 네, 형님.
뭐해?
그냥 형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거 mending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남유?
네네?
mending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제 너무 많이 죽었잖아.
뭘로요, 형님? 네?
어제 많이 죽었잖아.
그쵸.
mending 해야지.
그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형님?
뭐 대박을 원해? 아니면 소박을 원해? 중박을 원해?
소박으로 조금 일단 오늘의 제 운세를 봐보고 싶긴 해요.
아, 소박.
예.
그러면은 약간 적은 걸로 큰 거를 원한다?
그렇죠, 그렇죠, 형님.
아, 그러면은 사실 이 축복의 팔찌만한 게 없거든.
형님, 진짜
야, 너랑 형이랑 4대가 맞는지 안 맞는지 이거 계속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놈의 축복의 팔찌 때문에 제가 어제 그렇게
진짜 남유가 신용은 좋은데 한 가지 하자가 너무 징징대더라고.
간이 작아요.
어제 방종하고 나서 계속 윤석열 생각하는 거 보고 나는 진짜 이 새끼가 사람 새끼인가 싶었어.
바나나그래님 별풍선 102개 와 형이.
어.
아, 우리 바나리 형님 감사합니다.
귀남형 오랜만.
아니, 쓴다니까요. 아니, 채울 거예요, 형님들. 축복의 팔찌 4,500개, 오케이.
해봐. 아,
네.
기남이랑 크로스에서 언젠간 뜨겠지.
야, 오늘이 진짜 이거 mending되면 어제 거 반 이상은 채우는 건데, 진짜로. 첨지 어서와.
무조건 절지 말고 해. 자신감 갖고 해, 그냥.
아, 모텔 아니에요. 안 갔다니까, 진짜로. 형님, 갑니다. 장으로 2까지.
무조건이지. 응?
돈이 모자라 모텔 못 가고 여관 갔더니 50살 누나가 어서 여관 발이는 처음이지?
뭔데?
여관 말이여.
아, 씨발.
억.
이러면 씨발 또 나만 12만 원 날라간 거잖아.
불돼지 시키야 지진할 돈을 따먹고 싶냐?
형님, 동생 한번 시원하게 밀어주세요, 형님.
아니, 뭘 맨날 밀어줘, 씨발.
너 장애인 협회에서 장애인 학대로 고소당한다.
아니, 미친, 진짜. 아니, 뭐 손이 뭐 정화조 손이네. 썩었네, 진짜.
갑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아니야, 처음부터 출근하면은 말이 안 돼.
아, 근데 왜?
아, 오랭 날 게 없어요, 형님들. 형님 갑니다.
해.
어, 어, 씨. 어,
이 떴지?
어.
그래, 2는 쉽게 뜬다니까. 바로 가자. 5, 씨발.
바로 갑니다, 형님.
일단 여기서 네 지분 들어가는 거잖아.
네,
출장신고가 네 지분이잖아. 맞잖아.
네, 네.
응.
아니, 이게, 이게 형님, 신규템은 일찍 하는 게 아니에요, 형님.
와, 씨발, 진짜.
이게 신규템은 안 떠요, 형님. 제가 해봤는데 이게 안 떠요. 진짜예요, 형님, 이거.
야, 그냥 꺼져, 이 씨발 새끼야.
진짜로. 근데 뭐 그거를,
야, 남이야, 우리끼리 막 윷놀이나, 어?
예,
아니면은 무슨 뭐 스타 이런 걸로 돈 따먹기 그만하고 게임 컨텐츠로 복구할 수 있는 걸 한번 생각해봐.
예.
하늘에 계신 아버지 불도그 뽑기
맞잖아.
이게 누가 따도 어쨌든 한 명은 손해가 되는
날리고 칠렌 날리게 해주세요.
한 명은 죽으니까.
거잖아요, 무조건.
야, 근데 형은 지금 오기가 생겨서 그러는데 너랑 지금 4대가 이게 거의 안 맞잖아, 러시가.
네네. 그쵸, 지금.
시기를 한번 가자.
시길이요, 형님?
응, 시기를 가는데
면상 좀 뒤로 치워.
네네.
세면거리 걸리겠다.
거래소에 보면 L 다라크라고 있어.
그쵸.
어, 이거를 갈까 아니면은 드림 시기를 갈까?
형님, 근데 엘다라크는 떠봤자 지금 의미가 거의 없는 시길 아니에요, 형님?
음. 어, 아니지. 이게 고인첸이 됐을 때 만약에 6이나 7이 뜨면 이게 최고거든?
예, 예.
방어 2가 무시를 못해요. 이게 무조건 방어야, 게임이.
그쵸.
음,
방어긴 한데 어쨌든 옵션적으로 따지면 7시길보다 6짜리는 좀 애매하니까.
음.
7 귀족 시길보다.
아니지. 71보다 방어가 높잖아.
그러니까 6이 떠버리면 1밖에 안 높고 데미지 2가 떨어지잖아요.
아니지. 그리고 재련이 두 개가 붙잖아.
아, 재련이 되는구나.
응.
엘다라크랑 또 드림시길이요?
음.
드림시길은 형님,
한 방으로 가자. 이거 반반 러시 가자. 반씩 간 거 같고, 이 드림시길 있지.
네네. 네.
여기다 축 가갖고 형이 이 드림시길 두 번 질러서 둘 다 못 떴었거든?
네네.
이거 한번 가자.
얘는 뜨면 얼마가 되죠, 형님?
5짜리 뜨면은 그때 4만. 5짜리 뜨면 4만.
그럼 이거 형님이 컬렉을 하셨는데, 이거 형님,
아니지. 5 떠도 형은 7을 갈 거야.
아,
형 믿어. 그러니까 만약에 7이 뜨잖아.
네네. 네.
남유야. 어?
네.
그러면 3배 값 12만이 되는겨. 그럼 너랑 형이랑 6만 다이아씩 갈이 드는겨.
그쵸.
이게 진짜 한 방짜리거든.
아, 5가 뜨면요, 형님? 5는,
아니, 5 뜨면은 수도, 너는 5 뜨면 수도 한다고?
7, 형님, 근데 7짜리를 왜 이렇게 잘 아, 형님은 다 7이지.
5 뜨면 4만이지. 어,
저는 뭐, 그러면은 3천, 3천, 15만 원?
어, 일단은, 그치. 가격이 괜찮아. 6,500 다이아 정도 샀는데 형이 3,000에 축제가 하면 너랑 형이랑 3,500 다이아씩 들어가는 거고, 어.
네네. 그죠, 그죠.
아니, 뭐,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아, 딱, 전 여기까지만 그러면, 예, 딱 여기까지만.
아, 그래? 음.
강짜리가 축 바르면 더 잘 뜨지 않나요? 2나 3?
아니, 근데 봐봐.
네, 네.
그러면은 축제를 두 장 써야 되는데 이게 무조건 뜬다는 보장이 없잖아. 그럼 차라리 강 두 개로 갈까?
그쵸. 강을 두 개 가는 게 더 싸게 먹힐 것 같은데요? 아, 왜냐면은 강이 3이나 2가 진짜 잘 떠가지고.
강 두 개로? 그러면 씨발 강 세 개로 가.
아, 네네.
강 세 개로 가고 주가 크게 가자. 얼마야, 세 개면?
세 개면 6,500이요.
6,500에 축제 세 장. 거의 만 다이아네?
그쵸.
5,000 다이아?
네네.
콜, 콜,
콜? 딱 콜.
콜, 씨발. 크게 놀자. 야, 귀남이 이거 배팅 보소.
콜. 아, 이게 왜냐면은 딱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형님들.
콜.
어, 뭐야? 어, 이거 먹었네?
왜?
오, 뭐야?
뭔데?
구울의 지팡이 먹었어요.
어?
오, 오. 아, 근데 이게 뜨면 설계가 아닌 거잖아요, 형님들. 어,
아니, 둘이 같이 반반 러시하는데 뭔 설계 드립을 하고 있어요, 누가.
어.
누가 설계 드립을 해. 해봐.
그럼 갑니다.
음.
어, 이거 봐. 이거 봐. 잘 뜬다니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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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2는 잘 뜬다니까요. 일단 여기서도 4천, 아니, 3,000원 번 거잖아.
오케이. 한 방에 그, 그치, 그치. 3,000원 벌었지.
아, 아, 이게 1도 뜨는구나.
떠버려.
아, 씨.
야, 1이 떠버리네, 씨.
아, 이건 날라갔네. 10,000원에 이거면 좀 손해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러면 젤이 또 들어가는구나.
잠깐만. 아, 기네. 그럼 일단 5,000 다이아에서 축제를 두 장이면 6,000 다이아씩이네.
예. 젤이 또 들어가네.
1짜리 바르고 2짜리 바르면 되겠네.
예, 예.
제일 좋은 게 1짜리 발라서 3 뜨고 2짜리 발라서 5 뜨면은
음,
최고의 시나리오네.
그럼 일단은 축질 2장 사면 내가 줘야 될 돈이
6천 다이아.
6천.
아, 근데 어제처럼 윷놀이로 허무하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습니까, 형님들?
아니, 야, 어차피 너랑 형이랑 지금 둘이 같이 도박하는데 다른 사람 말 들어서 뭐해?
그러니까요.
우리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네요, 형님.
너 혼자 시키는 게 아니잖아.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사는 거잖아. 뭐하러 시청자 말을 신경을 왜 쓰냐? 너 똥손인 거 알면서도 형이 지금 너한테 맡기잖아.
그러네요.
그게 중요한 거 아니냐?
예, 맞습니다.
형이 널 이렇게 생각한다, 지금. 아, 여러분들 같으면 귀남이한테 맡기겠어요? 똥손인데?
자, 형님들 갑니다. 어? 아, 이거 도구 형이 진짜 저 생각 해주는 거 맞습니다. 이거는 설계가 아니에요. 자꾸 형님들 이간질하지 마십시오, 진짜.
설계라는 거는 이문주처럼 형님 그 뭐 뜨면 얼마에 살게요.
어,
이게 설계고, 어?
어.
지금은 둘이 같이 쌍관이잖아. 이게 어떻게 설계냐?
갑니다.
제발, 씨.
그렇지. 그렇지.
뭔데, 뭔데?
하나 날라갔고요, 형님.
뭐야?
지금 여기서 뜨면 됩니다. 진짜로.
왜 그렇지야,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오히려 좋은 거 아닙니까, 형님?
제발, 제발.
3, 2,
와 이 빡대가리 벗어 불돼지 형이 노잼 방송 살려보겠다고 하는데 의심하는 거 보소.
1. 어!
족같이 생긴 놈이 타격감
그렇지!
뭐야?
가버려.
못 떴어?
네.
쩔었어. 씨발, 제대로 걸렸어. 야, 인정?
와.
야, 4만이면은 가만히 있어. 너랑 나랑 들어갔는데 지금 6천씩 들어갔나?
네, 형님. 와.
6천. 오, 일단은 둘이 얼마씩 번 거야? 14,000씩 번 거네?
와.
그렇지, 12등. 자, 여기서 레이스. 레이스야, 뭐야, 다이야. 딱 얘기해.
다이.
일단 네가 여기서 스톱하면 너는 16,000 다이아, 14,000 다이아 번 거고,
네. 형님.
형은 근데 레이스 갈 거거든?
아, 전 다이 하면 안 됩니까, 형님? 아, 이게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아, 5에서 7은 자신이 없어요, 형님.
딱 해.
네.
근데 여기서 레이스를 응했을 때 7이 뜬다. 가격 정확해.
박광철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6 뜨면은 그냥 깔끔하게 실패템이니까 2배가 8만 다이아. 인정?
네네.
많이 쳐주는 거야. 7 뜨면 깔끔하게 12만 3배값 인정?
네네.
생각 잘해. 나는 갈 거야. 빠지고 싶으면 빠져도 돼. 30초 남았어.
다이! 아니, 형님, 어제도 저 다이 안 했다가 형님한테 이 새끼 욕심 부리다가 <laughs> 털리는 거 잘 봐 하더니 <laughs> 개 털렸잖아요, 역시. 아니, 걸고 빠지라 그랬어요, 문주가. 문주야, 빠질게, 나. <laughs> 빠질게.
아이 빡대가리.
아니.
갑니다.
제발.
불도그 김정은 아들년 바지군주
바로 연타로 날려.
아, 이거 봐.
세워놓고 자기가 군주행세하고 혈언이견 안 듣고
떴어?
아니, 이게
자기 마음대로 분배하는 천하의 기도탁 벼락맞아 객사하라.
재물이 바로 뜰 각이었어.
아니, 그걸 또 발라.
이걸 바로 발라요, 형님?
두 개 연타로 날라가고 바르라고. 형 마음대로 하는 거야. 이거 내 거야, 이제.
아, 그쵸, 아, 그쵸, 그쵸. 형님, 두 개 날라갔어요, 형님.
바로고.
두 개 날라갔어요. 발라요?
바로.
바로?
바로 오시길 축제.
바로 찔렀어요.
축제로. 질렀어?
네.
어떻게 됐어?
어?
말하지 마. 나 방송으로 볼게. 말하지 마.
네.
아무 말도 하지 마. 제발, 씨. 너도 보지 마. 너도 보지 마. 지르고 뒤돌아.
네네. 3, 2, 1.
펑 축하드립니다.
깔끔하게 스타 인정?
네.
깔끔하게 스타 만다이 한번 인정?
스타 만다이어 빵이요? 아, 형님, 진짜 근데 연옥이 시키거나 이러지 않으실 거죠, 진짜로.
아, 조카 연옥이 방송하고 있어. <laughs> 미친놈아.
아,
성희바보님 별풍선 15개 힘낼게요.
지네 집에서
아, 네네.
감사합니다.
백다리야, 이 새끼야, 지금.
레이스. 아니, 스타는 인정해야 되지 않아요, 형님들? 아, 하지 마요? 아니, 스타는 이길 것 같은데, 형님, 빠무저 대신.
바날라그레님 별풍선 4개 힘낼게요. 감사합니다.
윷놀이 네가 안 할 거잖아.
아, 윷놀이는 절대 안 하려고요, 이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까자요.
스타 아니면 이 새끼가 안 해준단 말이야.
아니, 윷놀이는,
지금 사실끼리 얘밖에 없어.
아니, 스타는 빰!
아니, 형님들 어차피 이 새끼는 지금 이득을 40을 이득을 받고 난 80을 손해를 봐서 얘는 만다이야 두 번 아니, 태태전 하자며.
네네.
왜 또 씨발 제일 못하는 거 시키냐고.
형님, 그러면, 태전 하시죠, 형님. 태태전.
태태전? 고 씨발. 만다이야다.
네. 아니, 지금은 제가 유리한 상황이니까요.
닥쳐라 남유. 그냥 불돼지 형이 시키는 대로 해라.
제발.
네 구독과 시청자 수 느는 것만 봐도 그게 좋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가동 완료.
아, 씨발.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가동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크루즈 가동 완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업그레이드 완료.
근데 형님, 이게 눈물이라고.
레이즈. 레이즈. 아니, 너도 해줬잖아. 남의 어제 몇 번을 해줬냐. 솔직히 맞잖아. 형 입금했다.
아, 예, 형님, 감사합니다. 와.
아니, 맞잖아. 아니, 벌써 씨발 너 70을 벌고 너 지금 이렇게도 그냥 배 짠다고?
아, 형님, 그러면은, 뭐, 막, 마틴 이런 거 없이, 만다이아, 윷놀이 가시죠, 형님. 이거는 제가 못 하잖아요.
야, 적당히 하고 2만 다이 한 판 끝내.
아, 아, 형님, 만다이아, 만다이아.
그냥 10,000원 할게요. 안 해주는 것만 해도 고맙지, 솔직히.
아, 형님, 죄송해요. 아니, 이게 맨날 저거 눌러놓고 아, 형님,
알았어. 개만 나오지 마.
제발.
에이, 설마.
걸.
그렇지, 씨발. 그렇지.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잘못 눌러.
그렇지, 개.
와, 씨. 걸. 아, 걔 자꾸 낭 나와!
그렇지. 떨었고, 떨었고, 지렸고, 오졌고. 아, 씨.
그렇지.
야, 한 번 더 해.
예?
한 번 더 하자고.
일단 입금은 먼저 좀.
아니, 알았다고, 씨발.
아, 이게 어제 규칙을 배운 게 제가.
아니, 일단 시작하라고. 바로 준다고, 임마.
아, 씨발, 진짜. 약간 200을 빨리네. 자기야, 55 보내라. 55 보내. 야, 존나 짜증난다, 진짜, 씨발.
내일 또 힘내자님 후원 2,000원 와 형이. 아웃겨 키키으.
야, 이건 진짜 완전 탐 맞았다, 진짜.
아니, 형님.
야, 이거 진짜 사기야, 씨발. 이거 윤남 개 씹사기. 그렇지.
아, 도.
끝. 어우, 야, 씨발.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야, 남이야.
네네.
바로 입금 좀 해줘라.
네.
아, 잠깐만. 그럼 얼마 이런 거지? 27, 하나, 둘, 셋, 네 번에.
80만 원이에요, 형님.
아니지. 너 아이템까지 다, 너 아까 50일 띄운 것까지 너 수도했잖아.
아.
얼마야? 16,000. 야, 존내 먹었네, 너. 어?
아, 근데 형님 이게 제가 도박을 잘 모르니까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얼마를 딴 거야? 미친 새끼네, 이거. 자, 여러분, 저 깔끔하게 방송 약속 지킬게요. 예. 찐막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남이한테 시원하게 그냥 별풍선 10,000개 쌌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와, 형님 감사합니다. 바로 보냈습니다, 형님.
야, 남이 형이 후원 못 해줬는데, 이걸로 석 살아. 자, 여러분, 내가 오히려 기분이 좋아.
와, 형님. 아, 형님 감사합니다.
남이가 한번 해줬잖아.
시청자도 3,000명.
이게 아니라, 아니, 나는 어차피 손해야.
백도님 후원 2,000원 와 형이.
나는 어차피 100 이상 손해 봤는데, 이게 하나도 안 아까워.
야 귀마거 디코꺼 에베베베베베베베베.
왜? 동생 살려주고, 마지막에 또 해달라는 거 해줬잖아.
도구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들 이거 도구업 해야죠. 아, 진짜로.
아니, 괜찮아. 아, 진짜로. 네가 만약에 안 해줬으면 형 진짜 삐졌을 것 같은데, 네가 이걸 해줘서 형이 기분이 좋아. 형 진짜 마지막 한 판이라도 이기고 싶었거든.
예, 아니 저도 어제 그랬잖아요. 진짜로.
형은 진짜 단순해, 성격이.
예. 딱 막판 그거 하고 더 하자고 안 했잖아요, 형님.
음. 아니, 근데 형님들 솔직하게 한 100 얼마는 후원할 수 있는데 200은 솔직히 좀 그렇잖아.